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과식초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자연 발효 사과식초의 중요성도 함께 알아볼게요. 사과식초의 효능. 혈당 조절. 사과식초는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사과식초에 함유된 아세트산이 당분의 흡수를 늦추기 때문인데요. 이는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켜 당뇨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개선. 소화에 문제가 있으신가요? 사과식초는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 과정을 돕습니다. 특히 위산이 부족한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과식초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체중관리. 사과식초는 식욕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체내에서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를 활성화시켜 체중 감량에 기여합니다. 물론 건강한 식단과 운동이 병행되어야겠죠? 피부 건강. 사과식초는 항균 성분이 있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드름을 줄여주고 피부를 맑게 가꾸어줍니다. 사과식초의 산성 성분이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주고 항산화 성분이 피부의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면역력 강화. 사과식초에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과식초는 항염 작용을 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콜레스테롤 관리. 사과식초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혈압조절. 사과식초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세트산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자연 발효 사과식초의 중요성. 자연 발효 과정. 자연 발효 사과식초는 사과가 천연 발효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유익한 박테리아와 효소가 생성되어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영양소 보존. 자연 발효 사과식초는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보존됩니다. 이는 인공적으로 제조된 식초와는 달리 더욱 건강에 이로운 성분을 제공합니다.
유익한 박테리아. 자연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익한 박테리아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소화 개선과 면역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과식초 섭취 시 주의사항. 희석해서 섭취하기. 사과식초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물에 희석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컵의 물에 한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다 섭취 피하기. 아무리 몸에 좋아도 과다 섭취는 금물. 하루에 일에서 이 회 정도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 건강주의. 사과식초의 산성은 치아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음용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거나 빨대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정 약물 복용 시 주의. 당뇨 약물이나 이뇨제 등을 복용 중인 분들은 사과식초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사과식초의 다양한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 그리고 자연 발효 사과식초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